법률사무소 보존 강봉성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이제 윤석열 변호인 측이 탄핵 심리 대비해서 지연 전략 중에 하나로 이게 되면 수사 기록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헌법재판소 공보관 이진 공보관이 이제 수사 기록을 가지고 이제 헌법 위반 사유를 검토하겠다 해서 아마 현재 공수처와 경찰, 검찰에서 수사하고 있는 수사 기록이 입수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검찰에서 내란의 핵심 3인방에 대해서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방첩사 이 세 분에 대한 조사를 다 마치고 신병도 확보하고 있고 수사기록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이분들에 대해서 이분들의 수사기록에 대해서 제출하라라고 제출 명령했을 때 검찰에서 이제 불응하게 되면 심리가 지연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검찰과 윤석열 쪽에 어떤 네트워크가 있다면 이게 아마 탄핵 심리가 상당히 지연될 가능성이 농후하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감사합니다.